Shorthair Alter는 두 아이밖에 없어서 어, 바로 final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. 그리고 final까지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일반 심사를 하면서 아이에 대한 설명까지 다 같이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밍크 남자아이고요. 음, 중성화가 되어 있고 이제 한 살인데도 굉장히 골격이나 근육이 굉장히 훌륭한 아이고요. 코트 그 패턴이 어, horizontal 수평 무늬에 굉장히 훌륭한 무늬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헤드 타입도 굉장히 훌륭한 일자의 profile을 가지고 있고요. 강한 턱과 그리고 커다란 눈, 그리고 눈 모양이 굉장히 아름다운 눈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성격도 굉장히 훌륭하고 저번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저번에 조금 겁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showing을 굉장히 많이 두 살 된 British Shorthair 남자아이고요. 굉장히 훌륭한 코트 밀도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crispy한 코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꼬리도 두껍고 짧은 꼬리를 가지고 있고요. 약간 까칠해진 것 같아요. 원래 성격이 안 이랬었는데. 그리고 medium 사이즈의 귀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귀끝도 동그랗고, 그리고 head 타입도 세 개의 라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눈 모양도 라운드에 굉장히 큰 눈을 가지고 있고요. 저번보다 약간 살이 빠졌나요? 조금 더 쪘나요?
아니, 똑같아요.
아, 똑같아요?
네네.
저번에 확진자였는데. <laughs> Cat count는 두 마리고요. 이 위가 벵갈, 일 위가 British Shorthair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